아, 오늘은 엄마 아빠 음료 어, 사러 가야 되니까 이제 돈 가지고 가야 되겠다. 돈, 돈, 돈 가방. 네. 음, 뭐 사지? 여기 엄청 많은데. 뭐 살까? 일단 돈이 얼마 있는지 봐야겠다. 천 원 하나밖에 없네. 일단 지폐를 해야 되겠다. 지폐 하나밖에 없네, 어차피. 오, <laughs> 어, 뭐가 지폐지? 지폐인 거. 지폐는, 아, 여기 있다, 지폐. 여기 지폐 있다. 음, 지폐인 거는 콜라. 콜라, 콜라 주세요. 콜라 주세요. 왜 안 나오지? 어, 막혔는데? 우와, 나온다! 우와! <laughs> 막혔어. <laughs> 엄청 크다. 봉투 주세요. 엄청. <laughs> 와, 신기하다. 일단 이거 넣어야 되겠다. 일단 이거 넣어야. 이거, 이거는 아빠 거고 내 것도 좀 사볼까? 엄마 것도 사야 되는데 엄마 거 먼저 사지 뭐. 어차피 오백 원인데. 엄마 거는, 아! 티오피 사줘야 되겠다. 띠. 티오피 나오세요. 아니다. 동전 안 넣었다. 그래서 안 나오구나. 어, 오백 원인데. 어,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 티오피! 와, 나왔다. 아, 내 것도 좀 사봐야지. 내 거는 뭐 사지? 나는 엄마 거 하나만 더 살까? 엄마 거는 어, 오백 원. 오백 원.
어, 맥주!
어린이는 맥주를 살 수 없습니다.
아니, 엄마 건데.
엄마 것도 어린이는 살 수 없습니다.
엄마 거예요!
엄마 것도 안 됩니다. 엄마가 사셔야 됩니다.
왜요? 안 돼요! 엄마가 사오라고 했어요!
안 됩니다.
아니, 돈 다시 줘요!
돈을 다시 드리겠습니다. 엄마는 엄마가 오셔서 사야 됩니다. 맥주는.
여기 지폐 구멍이고 여기다. 다시 넣고 저는 오렌지 주스.
잉, 음.
아, 나온다. 와, 신기하다. 와. 어, 무거워. 가야 되겠다. 이 자판기 뭐야, 이상해. 음, 자, 됐다. 와, 엄청 많다. 돈 오늘 많이 썼다. 이제 가야지, 집에. 아이고, 무거워. 아이고, 엄마한테 줘야 되겠다. 하나, 하나. 엄마 거 사왔어요.
네, 고마워요.
엄마 거 여기 있다. 엄마, 엄마 거 티오피.
고맙습니다.
그 다음에 아빠 것도 사야지. 아빠 나와봐! 아빠 어딨어?
어, 아빠 일하고 왔지.
아, 진짜?
어, 일하고 왔어요.
아, 아빠 것도 줘야 되겠다. 내가 이거 사왔어. 천 원 주고.
아유, 이렇게 큰 거 사왔어요? 아유, 잘했어요. 냉장고에 넣어놓을게요.
아, 그 다음에 이건 내 거.
음, 맛있게 드세요.
아, 내가 가져. 아, 내 돈. 아, 내 돈은 내 거니까 챙겨가야지. 이 자판기 엄청 좋다. 이렇게 챙겨서. 그럼 안녕.